안녕하세요. 정화예요. 우리 집 선인장이 예쁜 꽃을 하나 피워줘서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 안에 들어가서 이 폰 들고 안에서 잠깐 뭐 하고 나왔더니 글쎄 활짝 피웠던 이 아이가 이렇게 입을 다물었네요. 해가 살짝 지려고 하나요? 아직 해가 질 시간도 아닌데 활짝 피어있던 아이가 갑자기 폰 들고 잠깐 머물다 나왔더니 이렇게 입을 다물어 버렸어요. 그래도 예뻐서 영상 담아 보려고요. 이 아이는 청왕환이라고 그래요. 청왕환. 이렇게 조그만 몸체에 꽃을 이렇게 4개나 물고 있어요. 하나, 그리고 2개, 또 이쪽으로 돌아가서 이렇게 하나, 둘, 셋, 4개나. 작은 아이거든요. 이 아이 엄청 작아요. 얼만큼 될까요? 10cm? 되게 작아요. 작은 아이인데 이렇게 꽃을 글쎄 4개나 꽃대를 올려줬어요. 지난번에 경운한 꽃 있잖아요. 요렇게 이게 이제 두 번 피고 이틀 피고 나니까 이렇게 지네요. 아쉬워요. 꽃은 너무 예쁜데 너무 짧게, 선인장 꽃은 이틀 정도 피고 나면 그냥 지더라고요. 이게 너무 아쉽죠. 이렇게 고생해서 오랫동안 고생해서 꽃대 올려가지고 꽃 피우는 게 겨우 이틀이요. 그러고 나면 지잖아요. 저희 집에 여기 이 선인장들이 되게 작은 아이들이거든요. 전부 다 정말로 작아요. 자를 들고 와서 자를 한번 재봤으면 좋을 뻔했어요. 이 아이 있잖아요. 판타스틱 금이에요. 근데 이 아이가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 해요, 크기가. 근데 이것 좀 보세요. 여기 이렇게 꽃대를 올렸잖아요. 요렇게 작은 아이도 꽃대를 이렇게 두 개나 올렸어요. 그 옆에 있고. 예, 뭔 일인가 싶어요. 요렇게 작은 아이들도 이렇게 예쁜 꽃대를 올리네요. 경운환도 폈다 졌고, 청왕환도 이제 내일 또 필 거예요. 오늘 처음 폈으니까. 그리고 이제 나머지 세 아이들이 또 펴주겠죠.
대호환이에요. 대호환. 대호환도 작아요. 여기 있는 애들은 거의 콩분이잖아요. 지금 다. 이 콩분에 있는 아이들이 작년 여름에 하고 봄에 이렇게 구입해 왔던 아이들이 대부분이 다. 근데 이 대호환도 이렇게 꽃대를 하나 올려줬어요. 얘들은 자구를 뗀 게 아니고 전부 실생이라고 하더라고요. 제가 실생들을 구입을 했어요. 그래서 아마 꽤 나이가 들었을까요? 하여튼 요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꽃대를 올려줘서 너무 신기해서 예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, 뭐 커다란 선인장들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, 그리고 화려하게 많이 피워준 그런 분들이 보면 웃으시겠지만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고 대견해서 영상에 담아봅니다. 그리고 여기요, 청남봉옥이에요. 이 아이도 여기 꽃대 이렇게 두 개를 지금 물고 있죠. 까맣게. 처음 피는 아이들이라, 올해 이렇게 다 처음 피는 아이들이라 이 아이들이 어떤 색 꽃을 올려주려나. 주로 노란색 꽃이 많네요. 이 아이는 여기 있는 이 아이는 네이옥이에요. 네이옥. 네이옥인데 이렇게 꽃이 이제 얘들은 몇 개 지고 몇 개만 남았죠. 이 작은 아이들이 이렇게 꽃대를 올려줘서 너무너무 신기했죠. 그냥 제일 신기한 건요, 환타스틱금이에요. 요 꽃 좀 보세요. 예, 초점이 안 맞죠. 여기 꽃 좀 보세요. 너무 신기하게 꽃대예요, 이게. 그리고 또 이제 보면요, 얘 남봉옥인데, 이거는 백 남봉옥인데, 얘도 지금 요 가운데 지금 여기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. 아직은 이제 가운데 여기 하얗게 올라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이건 짐노금이에요. 얘도 꽃대를 5개나 올렸어요. 짐노금. 햇빛이 그냥 갑자기 나버리니까 화면이 더 흐려지네요. 해가 구름 속에 들어가 있어서 영상을 담아봤는데 갑자기 햇빛이 쨍하고 나니까 색 그러네요. 얘는 존슨대호환이라고 그래요. 존슨대호환이라고 그래요. 근데 대호환 금이라네요. 이렇게 노랗게 금이 들어갔다라고 하시더라고요. 이 아이도 올해 처음 꽃 피는데 꽃이 이렇게 5개나 있어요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이 아이도 무슨 색깔로 꽃이 펴질는지 모르겠어요. 그리고 또 꽃이 있는 건요, 여기요, 자목단이에요. <laughs> 꽃 요렇게 많이 꽃대를 올려줬어요. 얘도 500원짜리 동전보다 조금 더 큰 아이를 사다 심었는데 작년에 꽃 봤어요. 그리고 두 번째예요. 잘 자라네요. 엄청 많이 자랐죠. 그리고 이렇게 폴치는 자구를 지금 이렇게 달고 있는 걸 다 떼었어요. 얹어 놓기는 했지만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다 싶는데 다 떼고 이렇게 키웠더니 호박처럼 이렇게 잘 크네요. 눈꽃 선인장인데 이제 자라려고 힘받기 시작했어요. 얘는 또 잘 자라더라고요. 제가 아끼는 건 투구예요. 이 아이도 많이 자랐어요. 이제 꽃대가 올라오는 것만 신기해서요. 흑묘환도 죽어가더니 이렇게 생겼고, 여기 또 여기 보면 칠교주예요. 칠교주 잘 안 잡히죠. 칠교주도 그 옆에 이렇게 꽃대를 하나 물었네요. 너무 신기하고 예뻐서 그냥 영상 한번 담아봤어요. 아마 이 선인장들은 날씨가 뜨거워지고 따뜻해지고 사막에서 자라는 아이들이라 이렇게 여름이 되니까 꽃대를 이렇게 올리나 봐요. 아까보다 더 많이 잎을 다물었지요? 얘는 네, 이렇게 선인장 꽃 한번 담아봤어요. 예쁘기도 하고 신기하기도 하고 또 너무 빨리 져버리는 게 아쉽기도 하고 그래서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. 여러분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.